네, 칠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원래 내부에 있는 적이 제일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내부 사정을 더 잘 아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마음으로 믿든 안 믿든 계속 되풀이해온 믿는다, 잘하고 있다 라고 칭찬해주는 우리 문정부, 문재인 대통령. 미국은 미북 정상회담 하기 전에 살짝 기울어졌던 생각이 지금 김정은이 하는 짓을 보고 비핵화가 전제되지 않는 종전선언은 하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비핵화가 전제되지 않는 종전선언을 누가 제일 해고 싶, 해주고 싶어 하느냐? 문정권이에요. 문정부예요. 한미동맹의 기치하에서 그렇게 믿고 함께 가고 혈맹이라 하는 파트너가 미국이 불편하다는 것을 북한 편에 들어서 해줬으면 좋겠다고 매달리고 얼르고 설득하고 있는 게 한국이에요. 비핵화 안 해도 북한이 우리를 가지고 위협을 가하지 않으니까 먼저 종전선언을 해줘야 김정은이가 마음의 평화를 찾고 한반도 평화체제를 구축할 생각을 가질 거 아니에요. 트럼프 아저씨. 이 메시지를 계속 였는 겁니다. 보세요. 폼페이오가 어? 세 번째 평양 가기 전에, 지난 팔 일 가기 전에 뭐라 그랬어요? 씨비, 가서 씨비아이디라는 용어 대신에 피피, 참 에프에프비디를 썼어요. 뭐 용어 싸움이 아니라 그게 뭐가 씨비디하고 에프에프비디와 뭐가 차이나? I가 빠졌던가. Irreversible, 불가역적인. 미국이 요구하는 거는 완전하고 검증할 수 있고 불가역적인, 다시는 핵국가로 되돌아갈 수 없는 비핵화를 하자고 이때까지 주장해왔는데 폼페이오 얘기가 뭐냐? 한국 쪽에서 그렇게 제안했다는 거예요. 에프에프비디로. 물론 고용은 아니지만 irreversible, 불, 북한에게 핵을 다시는 이 미래에도 다시 못 만들 정도로 요구하는 건 너무 지나치다. 그러니까 일단은 불가역적인 건 빼주자. 가역성은 남가주자. 다시 말하면 북한은 핵 만들어줘도 핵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주라는 거예요. 그거 들고 간 거예요. 그것도 보기 좋게 저쪽에서는 야, 종전선언 안 해준데 그건 해놓겠냐? 하고 있어요. 폼페이오 돌아가고 난 뒤에 문 대통령이 언론에서 한 얘기 뭐예요? 북한이 저렇게 딴지를 거는 것은 협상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미국에게 저렇게 따지고 드는 건 일리가 있다. 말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뒤지, 그 얘기를 다른 말로 번역하면 이겁니다. 미국이 잘못했잖아. 김정은이 그렇게 원하는 종전선언부터 해주고 그 다음 문제를 풀어가야 될 거 아니냐. 그거예요. 미국은 종전선언이란 말 앞에 하나의 절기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비핵화 없이는, 비핵화 전제되지 않는 종전선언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김정은이나 문 대통령은 비핵화 전제 없이는 말은 빼라 이거지. 종전선언 해주면 비핵화 추진하겠다 이거예요. 왜? 판문점 선언에서 남과 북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서 각각의 책임과 역할을 다한다. 그거 뚝 떨어져 있고 그와 관계없이 한반도 종전선언은 유월 이내로 한다 라고 돼 있으니까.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미북 정상회담을 할 때에 네 가지 사항을 김정은에게 약속하면서 한반 남북 간의 판문점 선언 정신에 근거하여 한반도 평화체제 어쩌고 저쩌고 했으니까 남북 간의 평, 합의한 판문점 선언 내용에 보면은 비핵화를 하면 종전선언을 한다는 용어는 없었다. 종전선언 유월까지 하겠다고 했다. 그리고 연말에 이르러서는 평화협정을 정전협정을 폐기하고 평화협정 체제로 옮겨가겠다고 했다. 근데 판문점 선언에 근거하여 라고 트럼프가 얘기했다는 건 우리말을 조건 없이 들어주겠다는 거 아니냐? 왜 안 하느냐? 트럼프 당신이 잘못하고 있다. 김정은은 공정하다. 이 얘기를 문 대통령이 앞장서가 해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번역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지금 비핵화 따질 때가 아니잖아요. 종전선언부터 해주세요. 종전선언 해줘도 북한이 우리 보고 핵위협 안 가한대요. 지금 종전선언을 하고 싶어 가장 안달인 사람이 문 대통령이에요. 미국도 아니고 북한도 아니에요. 북한보다 더 안달이야. 북한은 종전선언을 받으면 그때부터 비핵화라는 제스처라도 써야 되니까 뭐 그렇게 답답한 게 없어. 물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지만 그건 중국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러시아도 뒤에서 슬쩍슬쩍 도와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일단 임시방통은 급한 불은 껐으니까 문 대통령 종전선언을 해야 판문점 선언에서 자기 약속해놓은 걸 생색도 낼 수 있고 정전협정 폐기하고 평화협정으로 갈 수 있고 나아가서는 작전권, 어? 주한미군 철수 문제가 나와야 작전권 환수도 순조롭게 가고 지금 병력도 줄이고 군 복무기간도 줄이고 디엠지 부근에 짓던 뭐 막사, 기지, 진지 다 추후에 지을 계획은 다 멈추고 이미 지을 포대도 디엠지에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뒤로 물리고 완전 평화예요. 그리고 대통령 국민들에게 얘기했죠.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진정한 평화를 실천해 놓은 사람입니다. 제가 평화를 불러온 수장입니다. 말로 평화가 아니고 한반도 진짜 평화가. 서해 공동어로구역 저는 가장 위험한 겁니다. 공동어로 남북한에 앉아가지고 거기 모여가지고 고기를 잡아요. 북쪽에서 고기 잡는 엔엘엘 위에서 고기 잡는 사람, 고기 잡는 어선의 대부분이 중국 배라는 거 몰라요. 그것을 더 남쪽까지 기니로 와가지고 어? 중국 배들이 왜? 걔들은 북한에게 노동당에게 돈을 줘서 이렇게 고기 잡을 권한이 있어요. 고기 잡겠다고 일 년에 삼만 불, 삼만 오만, 삼만 오천 불씩 줬으니까 고기 잡을 권한이 있어요. 어디까지 내려온다? 평택 앞바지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평택이 어딥니까? 미군이 세계에서 가진, 가진 가장 큰 해외기지입니다. 평택이야말로 중국을 경제, 견제하기 위해서 지어진 기지입니다. 근데 그 기지 바로 입구는 아니지만 그 앞바다가 어디예요? 한미 공동 군사를 집, 훈련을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 자리에 중국 어부들까지 와가지고 고기를 잡아 난장판이 됩니다. 공동훈련 반응해일 뿐만 아니라 아수라장이 됩니다. 거기에서 고기 잡는다고 왔다 갔다 하는 민간인 내보내라 할 때에 중국 배가 그 말을 안 듣고 군사작전에 장애가 된다고 방해가 된다고 나가라 했을 때 안 나간다. 잡혔다. 북한이 누구 편을 들을까요? 한국 편을 들어줄까요? 중국 편을 들어줄까요? 이거는 미중 갈등으로 바로 갑니다. 바로 가는 거예요. 병무님 십오만, 회원 십오만은 너무 야망이 크고 십만이라도 위선에 연말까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항상 애써주셔서 좋고 중간에 약간 딴 얘기 들어갔습니다만 반가워서 얘기했습니다. 자, 어제 미북 고위급 장성회담 뭐 차를 보니까 공군 소장차가 없고 어쩌고 대령차만 있고 어쩌고 한데 일단은 만났을 겁니다.
그런데 만나고 나서 미군 유해 송환에 대해서 결정된 걸 발표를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예언한 대로예요. 북한은 이걸 가지고 지금 북한이 가장 가장 좋은 꿀사탕이, 가장 눈앞에 손에 딱 쥔 막대 꿀사탕이 미군 유해 송환이라고 봅니다. 돈도 받아내고 종전선언도 받아낼 수 있는 거예요. 쉽게 양보하겠어요? 미국은 자기 입장을 얘기했어요. 유해 발굴하는 데 대해서 발굴비를 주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사실 그건 맞아요. 지금 뭐 삼천, 일 구당 삼천육백구십 불, 구십만 불, 자, 삼천구백육십 불이라 그러는데 훨씬 더 많이 줬어요. 어, 삼만 구천육백 불이라고 하는데 훨씬 더 많이 줬어요. 전에는 미군 유해 발굴해서 하나 송환하는데 일 구당 십만 원까지, 참 일억까지 준 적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 북한이 요구하는 건 제가 손가락에 장을 치집니다. 일억보다 훨씬 더 많이 요구했을 거예요. 근데 미군이, 북한이 아직 안 보내는 거는 유해의 값을 올리는 것도 있지만 가지고 오면은 오산을 거쳐 하와이에 있는 히, 히컴 에어베이스가 있어요. 공군기지. 제가 하와이 오 년 살아서 잘 압니다. 거기에 유전자 분석실이 있어요. 그거 가가지고 확인, 확인해 보겠죠. 한 구라도 거짓말이 드러나면은 뭐 꼭 북한이 의도적으로 속인다 안 해도 기술의 부족이나 이런 게 더 큰 이유일 거예요. 잘못 미스매치 돼가지고 드러나면 그걸 가지고 미국이 북한을 북폭을 할 수 있는 명분도 됩니다. 이렇게까지 우리를 속여, 우리 자존심을 속여, 이까지, 이때까지 질질 끌고 와가지고 인제하는 게 거짓말까지 하고 있어. 옛날에 너희들이 일본의 어, 요코타 메구미 유해라고 보내는 거에 남자 그 유해를 끌어 모아가지고 흙하고 모래하고 제약가루 다 모래가지고 합쳐가 보내듯이 똑같은 짓을 우리한테 해? 진짜 못 참겠다. 그렇게 될 개연성이 있으니까 북한도 굉장히 신중을 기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정확성을 기하지 않으면 돼요. 신중이 아니고 이게 정확하게 그 유해의 참 그 신분의 유해인지 병사의 특정 병사의 유해인지 확인에 확인을 거듭해서 보내야 될 겁니다. 그 기술이 과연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런 실질적인 이유 때문에, 실무적인 이유 때문에 시간을 끌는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는 걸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큰 것은 설사 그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돼도 뼈가루 한 병사의 유해에 대한 값 올린다고 시간 끌 겁니다. 계속. 왜? 김정은의 눈을 볼 때는 지금 답답한 게 트럼프라고 생각하니까. 자기는 지금 정상에서 칼을 잡고 있고 땀 뻘뻘 흘리면서 어? 성 꼭대기 서 있는 김정은을 쳐다보고 올라가고 있는 게 트럼프라고 김정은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죽을 만큼 고생을 하면서 그 고생비를 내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해 돌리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 이게 손톱만큼이라도 차질이 있으면 미국이 그냥 안 넘어갈 거다. 정말 북폭의, 북폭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왜 미국이 뼈가루 때문에? 아닙니다. 미국이 가장 중요시하는 자국민의 인권 문제, 생명 문제를 가지고 장사를 하거나 장난치는 거는 미국이 절대 용서를 못하고 있으니까. 더더구나 적국이고 가장 형편없고 세계에서 제일 포악한 공산주의 집단이 지금 하는 꼴이 저러니까. 잽도 안 되는 게 달라붙어가 날파리 같은 게 달라붙어가 계속 괴롭히니까. 유해 송환 문제는 빨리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빨리 끝나면 저는 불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으로서는 다행이죠. 우리는 불행. 제가 며칠 전 방송에서 얘기한 것처럼. 불행인 이유는 북한이 그 대가로 원하는 게 종전선언이니까. 종전선언을 비핵화도 안 하면서 종전선언 해줬기 때문에 쉽게 유해 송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지금 안달이 나가지고 산통을 겪는 부인이 응급실에 있는데 밖에서 애 낳았는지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며 불안해하며 초조하며 기다리고 있는 게 우리 문 대통령이에요. 안달이 나서. 무조건 제왕절개라도 해다. 자연분만 할 수 있다는데 제왕절개라도 해서 애 낳아라. 빨리 낳아라. 비핵화 나면 어떠노? 빨리 종전선언 해줘라. 우리가 지금 안달이에요. 우리가. 제가 폼페이오가 우리한테 은인인 이유, 전번 미팅에서 빈손으로 돌아간 게 은인인 이유, 종전선언 안 해줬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종전선언 하면 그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보셨죠? 핵실험장, 미사일 실험장, 우리가 알고 있는 영변 동창리 문제가 아니라, 예? 풍계리와 철산 동산 동창리의 문제가 아니라 강산에도 있고 또 다른 곳에도 있고. 제가 지금 통계가 가지지 않은, 통계를 갖지 않으니까 좀 무책임합니다만, 무책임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만, 국회 국방위원으로 있을 때 보니까 자료를 한번 수집해 보니까 일곱 군데가 되더라고요. 일곱 군데가. 그 자료를 지금 손에 못 드니까 증명하라 하는 데는 이 자료를 낼 때까지 정말 확신은 못 하겠습니다만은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제가 그때 확보한 자료가 일곱 군데, 일곱 군데 더 있다는 얘기예요. 세 군데로 충분하잖아요. 이거 무슨 근거입니까? 바로 우리 한국 정부가 미국에게 그렇게 하라고 설득한 것도 같습니다. 설사 미국과 협상을 해가지고 핵이나 미사일 실험실을 폐기를 한다 해도 또 다른 곳에 비밀 사이트가 또 있고 또 있고 있으니까 irreversible이 아니라 irreversible이 아닌 reversible, 가역적인 비핵화로 북한이 가도록 우리 정부는 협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직접적인 협조가 아니라도 눈 감아주는 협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에프비디를 하라는 거예요. 불가역성까지 기다리면 그 얘기 했잖아요. 미국에게. 불가역성까지 미국에게 북한에게 요구하면 걔들 비핵화 안 합니다. 협상하기 어려우니까 불가역성은 빼세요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측에서. 그 불가역성, 미국이 원하는 걸 다 차례대로 다 하면서도 실제로는 핵국가로 갈 수 있는 다른 준비를 북한이 하고 있다는 증거가 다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 정부가 나서 종전선언 해주라는 거는 평화협정, 주한미군 철수, 북한은 영원히 핵국가로 남도록 하는 전제하에서 시작하자는 거예요. 그게 종전선언의 매듭을 푸는 거예요. 그걸 우리 정부가 북한보다 미국보다 더 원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종전선언을 북한 비핵화 없이 종전선언 해주면 이 나라는 핵 인질화만 되는 게 아니라 재래식 무기 인질화가 되고 정권 체제까지 인질화가 됩니다. 과장 아닙니다. 이 정부 그리고 그들이 이 정권을 창출했다고 큰소리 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보십시오. 생각을 보십시오. 그 방향이 맞는지 아닌지 글로 가고 있다는 게 안 드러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수든 진보든 관계없이 국가를 위해서 진정하게 대한민국의 안보를 걱정한다면 지금부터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플랜카드를 들고 나서서 얘기해야 될 게 비핵화 없이는 종전선언 절대 안 된다. 그걸 외치셔야 됩니다. 비핵화 없이 종전선언을 추진하는 것은 나라를 팔아먹는 거다. 국민을 볼모로 잡는 거다. 국민 팔아가지고 정권 장사하겠다는 거다. 정치하겠다는 거다.
여기서 마칩니다. 비디오에 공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꼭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병무님 매일 아침 와서 격려의 말씀해 주시는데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것은 이 엄지손가락 찍어주시고, 구독을 어떻게 여시는지를, 구독 신청 어떻게 하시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분 중에 아직도 많은 분들이 불행히도 유튜브를 여는 걸 모르시더라고요. 특히 연세 많으신 분들, 카톡으로 보낸 걸 가지고 열어보거나 페이북으로 보낸 걸 가지고 열어보는 건 되는데 유튜브로 바로 액세스하는 걸 몰라요. 그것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을 티비나 참 인터넷이나 아이폰이나 갤럭시로 열면은 화면에 나오면 그 오른쪽 하단에 빨간 표시로 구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고, 그럼 종 모양이 파란 종 모양이 나와요. 그걸 다시 한번 누르시면은 종 모양 옆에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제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이 뜨면 언제든지 자동적으로 알림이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유는 또 뭐 때문에 중요하냐? 공유 버튼은. 공유나 좋아하는, 구독은 한 번 누르면 끝나지만 공유와 구, 좋아요는 매 프로그램마다 누를 수 있습니다. 공유가 중요한 것이 이 프로가 존재하는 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홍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동참할 수 있는 회원들을 모아주는 채널이기도 합니다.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 보수의 목소리를 만들 수 있는 네트워크이기도 합니다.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됩니다. 그냥 재미로 누르는지 몰라도 쉽게 누르는지 몰라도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보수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길었죠? 부탁이.